비가 내리는 서울의 가을 오후, 나는 거울 앞에 서서 긴 한숨을 내쉬었다. 세린의 방에서 빌려온 핑크빛 블라우스와 치마가 내 몸에 어색하게 달라붙었다. 평소처럼 청바지와 셔츠를 입고 다니는 나, 이세윤에게 이런 옷차림은 낯설기 그지없었다. 하지만 동생 세린의 간청을 뿌리칠 수 없었다. 언니, 제발요. 소개팅 상대가 무서워서. 언니가 대신 가서 얼굴 좀 봐주세요. 그냥 세린인 척만 해주면 돼요. 세린의 눈빛이 애처로웠다. 우리 집안은 전통적인 한국 가정답게 어머니의 결혼은 인연이라는 말씀을 철칙으로 삼았지만 세린은 나처럼, 아니, 나보다 더 깊이 숨겨진 비밀을 안고 살았다. 그녀도 나처럼 여성에게 끌리는 감정을. 나는 세린의 사진을 들고 메이크업을 시작했다. 립스틱을 바르는 손이 떨렸다. 이게 무슨 짓을 하는 거지? 속으로 중얼거렸다. 하지만 세린의 미소가 떠올랐다. 우리 둘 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에서 홀로 서 있는 기분을 너무 잘 알았다. 어머니는 여전히 좋은 남자 이야기를 하시고 아버지는 가업을 이을 자식에 대한 기대를 버리지 않으셨다. 그런 집안에서 자란 우리는 서로의 비밀을 지키는 유일한 동지였다. 언니, 진짜 고마워요. 나중에 맛있는 거 사줄게. 세린이 문 앞에서 안아주며 속삭였다. 그녀의 눈에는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여 있었다. 소개팅 장소는 인사동의 한 전통 찻집. 그곳은 서울의 옛 정취를 간직한 곳으로 관광객들 사이에 숨겨진 로맨틱한 스팟이었다. 나는 우산을 들고 비를 뚫고 나섰다. 지하철에서 내려 인사동 골목을 걸으며 가슴이 이상하게 뛰었다. 왜일까? 그냥 동생을 위한 일인데. 찻집 문을 열자 종소리가 부드럽게 울렸다. 안쪽은 따뜻한 조명으로 물들어 있었고 공기 중에 유자차 향이 스며들었다. 예약된 자리에 앉아 메뉴판을 펼쳤다. 세린 씨. 이세린 씨, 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맞은편에 앉아있는 여자가 지은이었다. 김지은. 내 첫사랑. 다섯 해 전 대학 캠퍼스에서 우연히 마주친 그 미소. 그녀의 손이 내 손을 스치던 그 순간 세상이 멈춘 듯 했다. 우리는 비밀스러운 연애를 시작했다. 한강변에서 피크닉을 하고 남산타워에서 별을 세며 속삭이던 그 밤들. 하지만 지은의 가족 압박과 나의 두려움으로 우리는 헤어졌다. 세윤아, 우리 그냥 친구로 지내자. 그녀의 마지막 말은 아직도 가슴을 후벼 판다.
지은은 여전했다. 긴 머리를 느슨하게 묶고 베이지색 코트 차림으로 앉아 있었다. 그녀의 눈빛이 부드럽게 빛났다. 왜 여기? 세린의 소개팅 상대가? 지은이라고. 세린이 말한 지은 누나는 이 지은? 머릿속이 혼란스러웠다. 나는 세린의 사진을 꺼내 확인했다. 맞다. 프로필 사진 속 여자가 지은이었다. 동생이 내 첫사랑과 충격이 밀려왔다. 세린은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았을까? 아니, 그녀도 모를 리 없다. 세린은 내 과거를 알았다. 이건 배신인가? 안녕하세요, 세린 씨. 지은의 목소리가 부드럽게 울렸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악수했다. 네, 안녕하세요. 목소리를 세린처럼 높이고 부드럽게 하려 애썼다. 하지만 지은의 눈빛이 순간 멈칫했다. 그녀의 시선이 내 얼굴을 훑었다. 알아챈 걸까? 메이크업이 완벽하지 않은 걸까? 처음 뵙네요. 프로필 사진보다 더 예쁘시네요. 지은이 웃었다. 그 미소에 옛 추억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우리는 차를 주문했다. 유자차 한 잔, 그리고 떡 하나, 대화가 시작되었다. 세린 씨는 무슨 일 하세요? 지은이 물었다. 나는 세린의 직업을 떠올리며 대답했다. 저는 디자인 회사에서 그래픽 디자이너예요. 세린의 일상처럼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저는 교사예요. 초등학교에서요. 아이들 가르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녀의 말투는 여전했다. 따뜻하고 사람을 안아주는 듯 했다. 하지만 내 마음은 요동쳤다. 왜 세린과? 왜 나를 버리고 동생을? 질투와 슬픔이 뒤엉켰다. 소개팅은 처음인가요? 지은이 물었다. 네, 좀 긴장돼요. 나는 솔직히 대답했다. 이번엔 세윤의 감정이었다. 대화가 깊어지면서 지은의 눈빛이 변했다. 세린 씨, 목소리가 익숙한데요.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그녀의 손이 테이블 위로 다가왔다. 나는 본능적으로 피했다. 아, 감기 걸려서요. 변명했다. 하지만 지은은 포기하지 않았다. 정말요? 그럼 눈빛도 비슷한데. 세윤 씨 닮았어요. 그녀의 말에 심장이 멎을 뻔했다. 세윤. 내 이름. 그녀는 알아챘다. 누구세요? 세윤 씨는 제 옛 친구예요. 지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지은아. 나야. 세윤. 찻집 안이 고요해졌다. 비소리가 창밖에서 더 세차게 들려왔다. 지은의 눈이 커졌다. 세윤. 그녀의 손이 내 팔을 잡았다. 그 순간 다섯 해의 세월이 무너지는 듯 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았다. 눈물 한 방울이 지은의 뺨을 타고 흘렀다. 왜, 왜 여기, 그녀가 속삭였다. 나는 세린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세린이가 내 소개팅 상대래. 도와주려고 변장하고 왔어. 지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세린 씨는 내 동생. 세윤아, 나 모르고 있었어. 소개팅 앱에서 우연히 매칭됐어. 우리는 그 자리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지은은 헤어진 후 가족의 압박에 시달리며 외로웠다고 했다. 엄마가 이 결혼만 외치시니까? 그냥 시도해봤어. 하지만 세윤아, 너 생각은 항상 있었어. 그녀의 고백에 가슴이 아렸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서울의 밤거리를 혼자 걷다 지은의 빈자리를 느끼며 울던 날들. 하지만 세린. 동생이 왜 지은의 프로필을 선택했을까? 질투가 피어올랐다. 세린이가. 나 몰래 나는 물었다. 지은이 고개를 저었다. 모르겠어. 하지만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 순간 문이 열리고 세린이 들어왔다. 우산을 털며 웃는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언니. 지은 누나, 세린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우리 셋이 마주 앉은 그 테이블은 갑자기 폭풍의 눈이 되었다. 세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언니. 미안해. 나 언니의 첫사랑인 줄 알았어. 하지만 나도 지은 누나를 좋아하게 됐어. 배신의 칼날이 내 가슴을 찔렀다. 동생의 사랑, 그리고 첫사랑의 미소. 이 모든 게 서울의 비 속에서 무너지기 시작했다. 세린의 고백이 찻집 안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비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만이 유일한 배경음이었다. 지은은 당황한 눈빛으로 세린을 바라보았고 나는 그냥 멍하니 앉아 있었다. 세린의 손이 떨리며 내 치마 자락을 잡았다. 언니, 제발 화내지 마. 나 그냥 앱에서 매칭된 거야.
언니 얘기 들을 때마다 지은 누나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알았어. 그래서 만나보고 싶었어. 그녀의 목소리는 어린아이처럼 애처로웠다. 하지만 내 마음은 갈기갈기 찢겨나갔다. 동생이 내 첫사랑을 훔친 게 아니다. 그건 우연이었을 테지만 왜 하필 우리일까? 한국 사회의 정상이라는 틀 속에서 우리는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숨겨왔다. 세린아, 너 나한테 말하지 왜? 내 목소리가 갈라졌다. 세린은 고개를 푹 숙였다. 언니가 아직 지은 누나를 잊지 못한 걸 알았으니까? 언니를 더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았어. 그리고 나, 나도 언니처럼 여자를 좋아해. 엄마한테 말할 수 없잖아. 세린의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지은이 조용히 손을 뻗어 세린의 어깨를 토닥였다. 그 장면이 더 아팠다. 지은의 손길은 예전 나를 위로하던 그 손이었다. 세윤아, 세린 씨, 우리 셋 다 비슷한 아픔을 안고 사는 것 같아. 나도 가족 때문에 숨기고 살아왔어. 우리는 그날 밤 찻집을 나와 한강변으로 갔다. 비가 그친 서울의 밤하늘은 별이 드문드문 빛났다. 세린이 먼저 입을 열었다. 언니, 나 미안해. 소개팅 대신 언니가 가준 거 나중에 알았어. 앱 알림 보고. 언니 목소리 들어보니 알아챘어. 그녀의 솔직함이 조금 위로가 되었다. 지은이 웃으며 말했다. 세윤아, 내 변장. 귀여웠어. 그 블라우스, 세린 씨 거 맞지? 우리는 웃었다. 어색한 웃음이었지만 오랜만에 느껴보는 따뜻함이었다. 한강 다리 아래 우리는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지은의 가족 이야기, 세린의 직장 스트레스, 그리고 나의 일상. 대학을 졸업한 후 나는 작은 출판사에서 편집자로 일했다. 한국 문학을 사랑하지만 로맨스 장르는 피했다. 왜냐하면 내 로맨스는 이미 끝났으니까. 세윤아, 그때 왜 헤어졌을까? 지은이 물었다. 바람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흩뜨렸다. 나는 한강 물결을 보며 대답했다. 너무 무서웠어. 우리 부모님들 딸이 게이 라는 말만 들어도 쓰러지실 텐데. 그리고 너 교사 되려면 더 힘들었을 거야. 지은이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하지만 이제 변했어. 나 친구들 사이에서 조금씩 털어놨어. 서울은 변하고 있잖아. 퀴어 퍼레이드도 봤어. 작년에. 세린이 끼어들었다. 나도. 언니, 우리 같이 가자. 내년에. 그 말에 가슴이 조금 가벼워졌다. 하지만 세린의 눈빛에 스며든 지은에 대한 감정이 보였다.
그녀는 아직 어린 나이, 스물네 살. 나보다 네 살 아래지만 감정 표현이 직설적이었다. 며칠 후 세린의 집에서 우리는 다시 모였다. 어머니는 부산에 계시고 아버지는 회사 출장 중이었다. 전통적인 한식 저녁을 차렸다. 김치찌개와 비빔밥, 그리고 지은이 가져온 과일, 테이블 위에서 웃음소리가 터졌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갈등이 싹텄다. 세린이 지은을 볼 때마다 빛나는 눈이 지은의 부드러운 응대. 이건 삼각관계인가? 밤이 깊어지자 세린이 먼저 방으로 들어갔다. 지은과 나는 부엌에 남았다. 설거지를 하며 그녀가 속삭였다. 세윤아, 세린 씨 좋은 애야. 내 동생이라서 더 그렇지만. 알아. 하지만 나 아직 너를. 말끝을 흐렸다. 지은의 손이 내 손을 잡았다. 나도. 하지만 서두르지 말자. 우리 천천히 다시 시작해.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세린의 방에서 새어나오는 작은 한숨소리. 그녀는 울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세린이 내 방으로 왔다. 언니, 나 지은 누나 포기할게. 언니 행복이 더 중요해. 그녀의 말에 눈물이 왔다. 하지만 그건 거짓말 같았다. 세린의 사랑은 진심이었다. 나는 안아주며 말했다. 아니, 세린아. 우리 각자 선택하자. 사랑은 강요할 게 아니야. 그러나 그 선택이 어떤 고통을 가져올지 아직 알지 못했다. 서울의 겨울이 다가오고 있었다. 차가운 바람처럼 우리 관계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겨울이 서울을 덮쳤다. 눈이 소복이 쌓인 거리에서 우리는 매주 모였다. 지은의 학교 근처 카페, 세린의 디자인 스튜디오, 내 출판사 사무실. 작은 모임이지만 그 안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맴돌았다. 지은은 중립을 지켰다. 그녀의 미소는 여전했지만 세린을 볼 때마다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 세린은 노력했다. 언니, 나 진짜 괜찮아. 지은 누나랑 친구로 지내자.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거짓말을 했다. 나는 그냥 지켜보았다. 첫사랑을 되찾은 기쁨과 동생을 잃을 두려움 사이에서. 한 번은 지은의 생일 파티를 열었다. 명동의 작은 바에서 우리는 케이크를 자르고 소주를 돌렸다. 한국식 파티답게 노래방으로 이어졌다. 세린이 먼저 마이크를 잡았다. 지은 누나, 이 노래. 누나 생각하며 불렀어요. 그녀가 부른 건 첫사랑. 가사가 가슴을 후벼팠다.
지은이 박수를 치며 안아주었다. 그 순간 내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세윤아, 너도 불러봐. 이 지은이 나를 불렀다. 나는 겨울동화를 선택했다. 눈 내리는 서울을 노래하며 지은의 눈을 보았다. 그녀의 시선이 흔들렸다. 파티 후 세린이 먼저 집에 갔다. 지은과 나는 택시 안에서 손을 잡았다. 세윤아, 미안해. 세린 씨 마음. 나도 느껴. 그녀의 고백이었다. 나의 세린 씨한테 끌려. 하지만 너는 내 첫사랑이야. 그 말은 위로가 아니라 더 깊은 상처였다. 택시가 멈추자 나는 그냥 내렸다. 생각 좀 해줄래? 문을 쾅 닫았다. 집으로 가는 길, 눈물이 흘렀다. 왜 사랑은 이렇게 복잡할까? 한국 드라마처럼 해피엔딩이 왜 안 될까? 며칠 후 세린이 사라졌다. 핸드폰은 꺼져 있고 직장 동료가 퇴근 후 안 보인다고 했다. 공포가 밀려왔다. 지은과 함께 세린의 흔적을 찾았다. 그녀의 방, 노트북에 남은 메모, 언니, 미안. 나 도망칠게. 심장이 떨어질 것 같았다. 우리는 경찰에 신고하고 친구들을 동원했다. 서울의 겨울밤, 지하철과 골목을 헤맸다. 지은의 손을 잡고 달리며 후회했다. 왜 더 일찍 말하지 않았을까? 세린의 사랑을 무시한 걸까? 새벽 세 시, 한강공원에서 세린을 찾았다. 그녀는 벤치에 앉아 울고 있었다. 언니. 나 포기 못해. 지은 누나 사랑해. 세린의 포옹이 뜨거웠다. 지은이 다가와 우리를 안았다. 세린아, 나 선택할게. 하지만 우리 셋 다 아파. 그날 우리는 울며 약속했다. 솔직함. 하지만 그 약속은 깨지기 시작했다. 세린이 지은에게 고백한 후 지은의 태도가 변했다. 그녀는 세린과 더 많은 시간을 보냈다. 학교 행사, 디자인 전시회. 나는 소외되었다. 출판사에서 일하다 지은의 에스엔에스를 보았다. 세린과 손잡은 사진. 캡션이 특별한 친구. 질투가 폭발했다. 지은아, 우리 끝이야. 전화로 말했다. 그녀의 침묵이 더 아팠다. 세윤아, 미안. 나의 세린 씨랑 더 맞는 것 같아. 반역의 칼날. 첫사랑이 동생에게 배신당한 기분이었다. 나는 집을 나섰다. 서울의 눈길 위를 걷다. 쓰러졌다. 추위가 뼈를 파고들었다. 그때 세린의 전화. 언니. 지은 누나가 헤어지자고 했어?
나 때문에. 언니 미안해. 세린의 울음소리. 모든 게 무너졌다. 봄이 왔다. 벚꽃이 서울거리를 물들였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겨울이었다. 지은과 세린의 이별 소식을 듣고 나는 세린을 안아주었다. 세린아, 괜찮아. 사랑은 때론 놓아주는 거야. 하지만 세린은 무너졌다. 그녀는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 틀어박혔다. 어머니가 돌아오시자 무슨 일 있니? 물으셨다. 우리는 피곤해서 라고 둘러댔다. 한국 가정의 전통, 가족 문제는 외부에 알리지 마라. 그 무기가 우리를 짓눌렀다. 지은은 연락을 끊었다. 그녀의 학교 앞을 지나칠 때마다 창밖으로 보이는 그녀의 모습이 아팠다. 나는 출판사에서 새 프로젝트를 맡았다. 한국 로맨스 소설 편집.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안에는 레즈비언 스토리가 있었다. 작가와의 미팅에서 나는 용기를 냈다. 이 이야기. 현실적이에요. 숨겨진 사랑. 작가가 웃었다. 네, 제 이야기예요. 이제 털어놨어요. 그 말이 위로가 되었다. 세린과 나는 함께 상담소를 찾았다. 서울의 퀴어센터. 상담사 선생님은 부드럽게 물었다. 자매분들 서로 사랑하시네요. 하지만 경계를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해요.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를 나눴다. 세린의 사랑, 내 질투, 지은의 혼란. 언니, 나 언니 행복 때문에 포기했어. 하지만 후회돼. 세린의 말에 나는 안아주었다. 나도. 우리 함께 이겨내자. 한 번은 인사동 찻집으로 다시 갔다. 그날의 추억을 지우기 위해. 세린이 웃으며 말했다. 언니, 여기서 다시 시작하자. 우리만의 이야기. 우리는 유자차를 마시며 미래를 그렸다. 세린은 새 직장을 찾았고 나는 지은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취미를 시작했다. 한글 캘리그래피 클래스. 붓을 쥐고 글씨를 쓰다 지은의 이름을 적었다. 사랑. 눈물이 번졌다. 그러나 운명은 장난꾸러기였다. 여름 퀴어 퍼레이드 날 서울 도심이 무지개 깃발로 물들었다. 세린과 나는 손을 잡고 걸었다. 군중 속에서 지은을 보았다. 그녀는 홀로 서 있었다. 지은아, 세린이 불렀다. 지은의 눈이 붉었다. 나 후회했어. 세린 씨, 세윤아. 나 잘못했어. 그녀의 고백. 우리는 셋이 포옹했다.
퍼레이드 음악이 울렸다. 사랑은 자유로워. 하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복잡했다. 지은의 선택은 누구일까? 가을이 다시 왔다. 지은이 내게 편지를 보냈다. 세윤아, 내가 네 첫사랑이었어. 세린 씨는 좋은 동생일 뿐 어, 다시 만나줄래? 그 편지를 읽으며 눈물이 흘렀다. 세린에게 보여주자 그녀가 웃었다. 언니, 가, 나 이제 괜찮아. 세린의 성숙함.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아픔을 알았다. 겨울이 다시 도래했다. 눈 내리는 남산타워에서 지은과 나는 재회했다. 케이블카 안, 그녀의 손이 내 손을 잡았다. 세윤아, 미안했어. 나 두려웠어. 하지만 이제 너랑 함께 할게. 그녀의 키스가 가볍게 스쳤다. 로맨틱한, 하지만 순수한. 우리는 한강을 걸었다. 세린은 우리를 응원했다. 언니, 행복해. 그녀의 미소는 진심이었다. 세린은 새 연인을 만났다. 퀴어 커뮤니티에서 만난 부드러운 여성. 우리 집안은 여전히 모른다. 하지만 우리는 준비 중이다. 어머니께 우리 사랑글 말할 날을. 서울의 봄, 우리는 셋이 다시 찻집에 앉았다. 세린의 새 연인도 함께. 웃음소리가 가득했다. 첫 만남이 이렇게 될 줄이야. 지은이 말했다. 나는 웃었다. 그래. 변장 덕분에 과거의 아픔은 치유되었다. 배신은 용서로, 질투는 이해로. 한국 사회의 변화처럼 우리 사랑도 피어났다. 어머니께 털어놓은 날 눈물이 흘렀다. 엄마, 우리. 여자를 사랑해. 어머니의 포옹. 그래, 내 딸들. 행복하면 돼. 그 순간 모든 게 완성되었다. 첫사랑은 돌아왔고 동생의 사랑은 꽃 피웠다. 서울의 거리에서 우리는 자유로웠다.